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 나도 모르게 혈압을 올리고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또 반대로 약을 더 늘리지 않고도 혈압 관리에 분명히 도움이 되는 음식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실제 진료실에서 제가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짠 음식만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현실은 훨씬 복잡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것은 혈압을 조용히 올리고 어떤 것은 혈관을 보호하면서 혈압을 낮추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차이를 잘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 따르면 고혈압은 전 세계 성인 사망 원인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세 명 중 한 명 이상이 고혈압 또는 경계성 고혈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고혈압 환자의 상당수가 본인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느끼며 일상생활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혈압은 아프다고 바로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음식 선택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혈압을 올리는 음식과 따분성 혈압을 낮추는 음식을 명확하게 비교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막연한 이야기나 인터넷에 떠도는 자극적인 정보가 아니라 실제 진료 경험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식탁에서 무엇을 조금 줄여야 하는지, 무엇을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지, 그리고 이건 건강식인 줄 알았는데 왜 혈압이 올랐을까 라는 의문에 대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으신 분들, 혈압약을 드시고 있지만 수치가 들쑥날쑥한 분들, 그리고 아직 약은 안 먹지만 혈압이 점점 올라 걱정이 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혈압과 음식의 관계를 차분하고 정확하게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왜 음식이 혈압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짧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서 심장과 혈관 질환, 그리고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을 이십 년 넘게 진료해 왔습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의 혈압 관리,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을 오랫동안 집중적으로 봐왔습니다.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여러 번 혈압 이야기를 합니다.
약은 먹고 있는데 왜 혈압이 잘 안 내려갈까요? 음식은 조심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수치가 자꾸 올라가요. 이런 질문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핵심을 정확히 알지 못한 채 또다시 관리하고 계신 경우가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 용어를 최대한 줄이고 실제 생활에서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복잡한 수치나 어려운 이론보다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의 건강 정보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러분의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기 위한 일반적인 방향과 기준이지 개인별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다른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시면서 적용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기억해 주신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스스로 몸을 이해하고 혈압을 더 현명하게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혈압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나이가 들수록 혈압 문제가 생기기 쉬운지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혈압에 대한 기본적인 과학적 원리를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의학 용어는 줄이고 일상적인 비유를 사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압이라는 것은 아주 간단히 말하면 혈관 안을 흐르는 혈액이 혈관벽을 미는 힘입니다. 이 힘은 크게 두 가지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나는 심장이 얼마나 세게, 얼마나 자주 피를 펌프질하느냐고, 또 하나는 혈관이 얼마나 탄력 있고 잘 늘어나느냐입니다. 심장을 수도 펌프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펌프가 세게 작동하면 물의 압력이 올라가듯이 심장이 강하게 수축하면 혈압은 올라갑니다. 반대로 혈관은 고무호스와 비슷합니다. 새 고무호스는 말랑말랑해서 물이 잘 지나가지만 오래되고 딱딱해진 호스는 같은 물을 흘려도 압력이 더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딱딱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혈압은 심장과 혈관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여러 장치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신장입니다. 신장은 몸속의 물과 소금을 조절하면서 혈액의 양을 관리합니다. 소금이 많아지면 물을 더 붙잡아 두게 되고, 그러면 혈액량이 늘어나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혈압 관리에서 소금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자율신경입니다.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장이 빨리 뛰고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는 혈관이 이완되고 혈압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도 아침, 저녁, 스트레스 상황에 따라 혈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장년과 노년층에서 혈압이 쉽게 올라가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신장의 기능도 서서히 감소하며 호르몬과 신경조절 능력도 예전 같지 않게 됩니다. 여기에 운동량 감소, 근육량 감소, 식습관 변화까지 겹치면서 혈압이 오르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은 아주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본인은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혈압을 재보면 나는 괜찮은 줄 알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전혀 없어도 혈압은 이미 기준치를 넘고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흔한 오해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째, 혈압은 증상이 있어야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증상이 없을수록 더 조용히 혈관과 심장에 부담을 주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혈압약을 먹기 시작하면 평생 못 끊는다는 생각 때문에 치료를 미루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초기 관리가 늦어질수록 약이 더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음식은 약보다 영향이 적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는 음식과 생활습관이 혈압의 바탕을 만들고 약은 그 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혈압을 올리고 왜 그런 음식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걸까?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일상 속에서 혈압을 서서히, 그러나 분명히 올리는 주요 원인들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에 맞게 특히 음식과 관련된 원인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는 분들의 식습관을 자세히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있습니다. 본인은 많이 씹거나 안 먹는다, 짜게 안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압을 올리는 요소들이 여러 형태로 쌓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나트륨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트륨이라고 하면 소금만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국, 찌개, 김치, 장아찌, 젓갈, 가공식품, 심지어 건강식으로 알려진 일부 반찬에도 나트륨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국물 문화가 익숙한 분들은 밥보다 국을 더 많이 드시면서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는 나트륨을 섭취하게 됩니다. 나트륨이 많아지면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물을 붙잡아 두게 됩니다.
그 결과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 안의 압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 과정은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면서 혈압을 서서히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갑자기 혈압이 오른 것 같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오랜 기간 쌓여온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원인은 가공식품과 외식입니다. 햄, 소시지, 어묵, 냉동식품, 인스턴트 음식은 맛을 유지하기 위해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또 외식 음식은 집에서 만든 음식보다 간이 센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이런 음식들이 한 끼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생활 속에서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집에서는 비교적 담백하게 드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점심마다 외식을 하고 반찬으로 어묵이나 햄을 자주 드셨습니다. 본인은 밥을 많이 먹는 편도 아니고 술도 안 마신다고 생각하셨지만 혈압은 계속 백오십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식단을 자세히 점검해 보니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권장량의 두 배를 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당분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단 음식이 직접적으로 짜지는 않지만 혈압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체중이 늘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며 혈관 내 염증과 경직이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잘 늘어나지 않게 되고 결과적으로 혈압이 올라갑니다. 특히 빵, 과자, 달콤한 음료, 흰쌀밥 위주의 식사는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예전과 같은 식사량이라도 몸이 다르게 반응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원인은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혈관이 확장되면서 얼굴이 붉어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이 더 빠르고 강하게 뛰게 됩니다. 이런 변화가 반복되면 혈압은 점점 높아집니다. 특히 매일 소량이라도 습관적으로 마시는 음주는 혈압 관리에 큰 장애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과하기 쉬운 원인이 바로 건강식에 대한 오해입니다. 된장, 김치, 장아찌, 젓갈류는 전통 음식이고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적당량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매 끼니마다 여러 가지를 함께 드시면 나트륨 부담은 상당히 커집니다. 몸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양을 조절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처럼 혈압을 올리는 원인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음식과 습관이 겹치면서 작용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소금통을 치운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혈압을 올리는 음식이 있다면 반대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음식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혈압을 낮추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음식과 그것을 어떻게 일상에 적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 해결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을 낮추는 음식이 따로 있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떤 음식 하나가 혈압을 갑자기 떨어뜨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섭취했을 때 혈관의 상태를 개선하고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바탕을 만들어주는 음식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는 이것을 혈압을 다스리는 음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채소입니다. 특히 얇피 채소와 색이 진한 채소들은 혈압 관리에 큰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상추, 케일 같은 채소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에 과도하게 쌓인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 말해 혈액량을 줄여 혈압이 올라가는 것을 완화해 줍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채소를 먹는다고 해서 짠 양념을 듬뿍 넣으면 의미가 없어집니다. 나물은 간을 아주 약하게 하거나 가능하다면 소금 대신 들기름이나 참기름의 향으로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접시가 아니라 매 끼니 소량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음식군은 생선입니다. 특히 고등어, 꽁치, 연어처럼 지방이 적당히 있는 생선에는 오메가나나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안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혈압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것을 완화해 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튀기지 않고 굽거나 조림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진료실에서 보면 고기를 완전히 끊어야 한다고 생각해 생선을 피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생선은 단백질 공급원으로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단, 젓갈이나 짠 양념을 곁들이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통곡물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현미, 보리, 귀리 같은 곡물은 혈당과 혈압이 동시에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정제된 흰쌀밥이나 흰빵 위주의 식사는 식후 혈압 변동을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갑자기 모든 곡물을 바꾸기 어렵다면 흰쌀과 현미를 반씩 섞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과일입니다. 과일은 달아서 혈압에 나쁠 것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적당량의 과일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사과, 배, 베리류에는 칼륨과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만 주스 형태로 드시는 것은 피하시고 하루 한두 번 손바닥 크기 정도의 생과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견과류와 건강한 지방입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소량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 소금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시고 가능한 한 무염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갑자기 많이 먹거나 특정 음식에만 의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과 지속성입니다. 진료실에서 혈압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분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 비슷하게 무리하지 않게 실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 전략은 식사 속도와 시간입니다. 천천히 씹어 먹는 것만으로도 식후 혈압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 과식하는 습관은 밤 혈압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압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음식을 잘 챙겨 드신다고 해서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음식은 혈압 관리의 기초를 만들어주는 역할이고 약은 그 위에서 안전하게 조절해주는 도구입니다. 두 가지는 경쟁 관계가 아니라 협력 관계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혈압을 낮추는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큰 그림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아주 현실적인 계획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이 무리 없이 따라 할 수 있는 칠 일 또는 삼십 일 혈압관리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아침은 하루 혈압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기상 직후에는 갑자기 움직이기보다는 침대에 앉아서 일 전 이 분 정도 천천히 호흡을 하며 몸을 깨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바로 혈압을 재면 실제보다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면을 하고 오 분 정도 안정한 뒤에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는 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밥과 국을 먹는다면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채소 반찬을 꼭 포함시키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삼으십시오. 가능하다면 달걀, 두부, 생선 같은 단백질을 소량이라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드시는 분들은 공복에 진한 커피를 마시기보다는 식후에 연하게 드시는 것이 혈압 변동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량이 많은 시간대의 식사입니다. 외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가 혈압 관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찌개류보다는 구이나 볶음보다 국물이 적은 메뉴를 선택하고 반찬은 한두 가지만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반찬을 다 먹어야 한다는 생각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짠 반찬은 한두 젓가락으로 맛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식사 후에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빠르게 걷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소화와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짧은 습관이 식후 혈압 상승을 크게 줄여줍니다. 저녁은 혈압 관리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시간입니다. 하루에 피로가 쌓이면서 식욕이 늘어나기 쉽고 이때 과식하거나 짜게 먹으면 밤 혈압이 높아집니다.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단순하게 구성하시고 양은 아침이나 점심보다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밤늦게 과일이나 간식을 추가로 드시는 습관은 서서히 줄이셔야 합니다. 운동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실내 걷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입니다. 일정한 리듬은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혈압 변동 폭을 줄여줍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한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 발목 돌리기 같은 동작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칠 일 또는 삼십 일 계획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주에는 식사량과 간을 줄이는 데 집중하고 두 번째 주부터는 채소와 생선 섭취를 늘리는 방향으로 조정합니다. 세 번째 주에는 식후 걷기와 혈압 측정을 규칙화하고 네 번째 주에는 저녁 식사와 수면 시간을 안정시키는 데 초점을 둡니다. 이렇게 한 달만 지나도 많은 분들이 혈압 수치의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혈압 측정도 계획의 일부입니다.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 같은 시간에 재는 것을 기본으로 하시고 수치를 기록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계획의 목적은 혈압을 단기간에 확 떨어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혈관과 몸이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바탕 위에서 약물 치료가 함께 이루어질 때 가장 안정적인 혈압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의료적 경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모두에게 해당되지는 않지만 해당되는 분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므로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말씀드린 식사 조절이나 생활습관 개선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 심부전 진단을 받은 분들, 중증 당뇨 합병증이 있는 분들은 칼륨이 많은 음식이나 수분 섭취에 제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채소나 과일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의 지침에 따라야 합니다.
또한 이미 여러 종류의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은 갑자기 식단을 크게 바꾸거나 운동량을 늘리면 어지럼증이나 저혈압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립성 저혈압이 있는 어르신들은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다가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변화는 항상 천천히 단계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바로 가야 할까요? 혈압 수치가 평소보다 갑자기 크게 올라가면서 심한 두통, 가슴 답답함, 숨이 차는 느낌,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동반될 때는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이 백팔십 이상으로 반복해서 측정될 경우에는 집에서 지켜보지 말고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호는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때입니다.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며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이 들면 단순 피로로 넘기지 마시고 혈압을 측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증상은 약물 과다, 탈수, 심장 문제와 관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압을 자주 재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을 새로 시작했거나 용량이 변경된 초기 일, 이 주, 최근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잦아진 경우, 그리고 혈압 수치가 들쑥날쑥한 분들은 하루 두 번 이상 규칙적으로 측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해서 재면서 불안해하는 것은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과 음식의 상호작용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혈압약은 특정 과일이나 건강보조식품과 함께 섭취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몽이나 일부 농축 추출물은 약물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새로운 식품이나 건강식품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경고의 목적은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압은 어느 날 갑자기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의 노력보다는 무리하지 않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둘째, 혈압을 올리는 음식과 낮추는 음식의 차이는 생각보다 분명합니다. 짜고 자극적인 음식, 가공식품, 과도한 당분과 음주는 혈압을 서서히 끌어올립니다. 반대로 채소, 생선, 통곡물, 적당한 과일과 견과류는 혈관을 보호하고 혈압이 안정되도록 도와줍니다. 중요한 것은 특정 음식 하나가 아니라 매일의 식탁 전체입니다. 셋째, 음식과 생활 습관은 혈압 관리의 기초이고 약물 치료는 그 위를 안전하게 받쳐주는 역할이라는 점입니다.
음식을 잘 챙긴다고 해서 약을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되며 약을 먹고 있다고 해서 식습관을 소홀히 해도 된다는 뜻도 아닙니다. 두 가지가 함께 갈 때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혈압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낮추는 일이 아닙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신장질환 같은 큰 질병을 미리 예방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당장 완벽하게 실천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오늘 이후로 식탁 앞에서 한 번쯤은 이 음식이 내 혈압에 어떤 영향을 줄까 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디신 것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고혈압, 혈관 건강, 중장년과 어르신들의 생활 속 건강관리에 대해 계속해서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부모님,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혈압 관리는 혼자보다 함께할 때 훨씬 잘 이어집니다. 또 댓글로 궁금하신 주제나 다음에 다뤄주었으면 하는 혈압 관련 질문을 남겨주시면 진료실에서 자주 받는 질문을 중심으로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혈압을 함께 고민하는 내과 전문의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고 혈압이 안정적인 하루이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